자, 안녕하십니까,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간만에 인사를 드리고요. 또 뭐 직장생활 때문에 좀 힘들다 보니까 영상 찍을 시간도 없었고요. 하지만 하여튼 요즘에 좀 바쁩니다. 은근히 바빠요. 자, 오늘 야, 이제 제가 레트로, 그러니까 제가 <clears throat> 게임 인생 통틀어서요, 가장 사고 싶었던 게임기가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제 세가에서 만든 이 원더메가예요. 원더메가. 이 원더메가가 뭐냐면, 메가드라이브가 원래 이제 팩으로만 출시됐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메가 CD라는 장치를 발매해서 메가드라이브랑 메가 CD랑 결합을 해서 CD 게임도 하고 팩 게임도 할 수 있게끔 개발이 됐어요. 근데 그게 단점이 뭐냐면 아답터를 두 개를 써야 돼. 그리고 되게 복잡해. 그리고 되게 번거로워. 솔직히 별로 뽀대도 안 나. 그나마 메가드라이브 1은 1하고 그 아래 이제 CD롬 달면은 뽀대가 나거든요. 근데 금액이 미쳤어. 일단은 그 원 메가 CD 같은 경우에는 메가 CD만 하더라도 물건을 구하기도 힘들고요. 좀 괜찮다 싶으면 3, 40만 원이야. 엄청 비싸죠. 엄청 비싸요. 엄청 비싼데 하여튼 그런 단점들이 많이 있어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세가에서 팩 게임하고 CD 요 두 개를 하나로 합친 기계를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원더메가입니다. 예, 원더메가고요. 이게 처음에 출시됐을 때 원더메가 이제 1이 있고 2가 있거든요. 두 가지인데 이건 1이에요. 이제 1이 출시되고 좀 있다가 이제 2가 출시됐는데 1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발매됐을 때 금액이 거의 90만원대 돈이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게임기로 치자면 당시에 보면은 당대 최고의 금액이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때 네오지오도 한 60만원? 이랬지 80만원, 90만원까지 가지 않았거든요. 권장 소비자가가. 근데 이거는 발매된 금액이 자체가 90만원이었어요. 90만원. 89,000원인가? 예, 그러니까 거의 90만원이죠. 그래서 엄청 비싸서 보급도 많이 안 됐고 많이 팔리지도 않았고 그래서 구하기도 힘든 게임기예요. 근데 이게 1하고 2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1이 되게 좀 진짜로 되게 이쁘게 나왔고요. 2는 투박해요. 근데 2는 장점이 무선이야. 근데 요즘 시대에는 그 무선이 이 신호가 헬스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앞에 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안 돼. 옛날 것들은 다. 그래서 추천하지 않아요. 솔직히 좋지 않아요. 차라리 이렇게 유선으로 꼽는 게 낫고요. 하여튼 그래서 원더메가가 구하기도 힘들고 엄청 비싸거든요. 이게 지금 거의 프리미어가 붙어가지고 박스에서는요 150만원 이상 줘야 돼요. 150만원 이상. 150만원 이상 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원더메가가 크게 두 가지로 나왔어요. 세가에서 만든 세가 원더메가가 있고요. 여기 세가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Victor에서 만든 Victor 원더메가가 있거든요. 근데 Victor 원더메가가 더 비쌉니다. 이게 더 프리미어가 더 붙었어요. 이게 더 비싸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기능적인 면이나 이런 건 똑같은 것 같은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안에 부품이 조금 다른지는 몰라도 하여튼 Victor 게 더 비쌉니다. 예, 비싸서 이것도 박스에서는 150 이상 줘야 되고요. 150, 200 이렇고요. 박스 없어도 플레이 되는 거는 100만원 이상은 줘야 돼요. 진짜 비싸요 이게. 근데 제가 레트로 생활하면서 나이 먹고도 지금도 계속 사고 싶었던 게임기가 원더메가였거든요. 이게 정말 사고 싶었어요. 제가 제일 사고 싶었던 게임기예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이거를 계속 조금씩 조금씩 보고 있었어. 근데 솔직히 뭐 150, 200만 원이 없어서 그걸 안 산 건 아닌데 그만큼 돈 주고 사고 싶진 않은 거야. 왜냐면 너무 부담스럽잖아. 근데 요번에 이제 모 카페에서 이게 이제 정크로 올라왔어요. 예, 그러니까 CD롬이 안 된다. 전원은 들어오고 전원은 들어오는데 부팅까지는 되는데 CD롬이 안 된다. 그래서 정크 게임기이기 때문에 판다. 그래가지고 낙찰을 했거든요, 제가. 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제 35만원에 제가 낙찰했어요. 35만원. 그래서 일단은 CD가 안 된다니까 일단 부팅까지 된다? 그러면 CD롬은 내가 렌즈를 사거나 내가 수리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입찰을 했는데 역시 막 사람들이 엄청 막 달려들더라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냥 제가 35만원을 딱 매겨버리니까 안 됩니더라고. 왜냐면 이게 되는 거였으면은 엄청나게 올라갔을 거예요. 이거 금액이 한 5, 60만원 이상은 올라갑니다. 그냥 기본. 되면은 알셋도 이것도 살려면 지금 거의 100만원 돈 줘야 돼요. 이거요. 알셋이요. 원이 더 비싸요. 2보다 또. 그랬는데 35만원에 그냥 낙찰이 딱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왔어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했는데 야, 눈물 날 뻔했잖아. 왜냐면 존나 잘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안 된다고 했는데 그 사람은 내가 봤을 땐 렌즈 청소나 뭐 이런 걸 안 한 것 같아. 그냥 자기가 일본에서 낙찰을 받았는지 몰라도 낙찰 받아서 했는데 안 된 거지, 자기가 했을 때는. 그러니까 그냥 정크로 내놓은 거야. 예. 근데 이제 저는 이걸 받아서 청소도 하고 팩슬롯하고 CD 룸 있잖아요. 룸하고 렌즈를 청소를 했어요. 예, 제가 청소할 줄 알잖아요. 청소해서 안 되면 이제 제가 뜯어가지고 청소도 하고 이제 이러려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했는데 일단은 이게 원더메가요, 팩이랑 CD가 있잖아요.
그래서 팩이랑 CD가 있는데 일단 1차적으로 팩을 꼽고 일단 전원을 키면요, 팩부터 인식해. 처음에 무조건 팩부터 인식해. 팩 게임기부터 먼저 1번 인식하고 그 다음 2번이 CD야. 그러니까 CD 게임을 하려면 팩을 빼야 돼요. 이렇게. 안 그러면은 CD롬 게임을 못해요. 구조가 그래요. 그래서 이거 팩 넣었죠? 켜볼게요. 켜면 이렇게 불이 존나 이쁘게 들어와. 이게 이런 식으로 존나 이쁘게 들어오죠. 자, 그리고 지금 팩은 당연히 존나 잘 됩니다. 존나 잘 돼. 바로 인식하죠? 예. 그리고 이게 원더메가가 좋은 게 이게 가라오케 기능이 있거든요. 살짝. 그래서 이게 내가 알기로 뒤에 마이크 여기 앞에 열면요, 슬롯이 이렇게 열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면 폰 단자랑 마이크 단자 있고요, 이펙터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폰 단자는 내가 여기다가 폰을 꽂으면은 이어폰 꽂아가지고 게임을 할 수 있고요. 마이크는 내가 여기다 마이크를 연결해서 뭐 이렇게 뭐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 같고요. 이 이펙터 단자는 뭐냐면, 예, 이게 딱 되고요. 여기 보면은 뭐가 있죠? 게임, EX 베이스, 그 다음에 가라오케 off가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게임을 하잖아. 게임 사운드가 그냥 나오잖아, 다른 게임기들은. 근데 이거는 게임기가 약간 가라오케 기능이 있다 그래가지고 음원이 죽여줘. 그리고 지금 이게 팩이잖아요. 보세요. 게임. 지금 사운드가 다르게 들릴 거예요. 게임이에요. 불 들어왔죠? EX 베이스. 베이스만 좀 집중적으로 나오게. 가라오케 기능. 음악 쪽으로 좀, 음성은 좀 떨어지지만 off하면 원래 게임 사운드. 이게 좀 차이가 있어요. 확실히. 게임을 하면 베이스가 뿡뿡뿡뿡 울려. 끝내줘. 보여드릴까요? 자, 해볼게요. 차이가 많이 나죠? 지금 소리로요. 이렇게 게임 겁나 잘 되죠? 예, 이렇게 해서 내가 사운드를 풍부하게 즐길 수 있게끔 도와준다. 와, 이거 엄청난 기능이야. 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이렇게 해서 팩 게임기 잘 되죠? 그래서 팩을 하다가 끄면 돼요. 끄고 이제 CD를 해볼게요. 이거 빼죠? 빼면 CD가 작동됩니다. CD를 딱 작동하면 이제 부팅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원더 메가 해가지고 주위에 나오죠. 이렇게 원더 메가 나오죠? 한번 스타트 버튼 눌러보죠. 스타트 딱 눌러요. 그러면 제가 지금 CD를 꽂았어. 이거 복사 CD가 됩니다. 또 존내 감사하게. 오픈을 누르면요, 이걸 누르잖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열려. 이게 이 죽여줘. 이게 자동으로 열려요. 자동으로 닫혀. 야, 이게 내가 알기로 레트로 게임기 중에서 유일하게 자동으로 열리고 자동으로 닫히는 게임일 거예요. 이게 아마. 예, 열리죠. 복사 CD예요 지금. 그래서 제가 세가 클래식 게임을 꽂았습니다. 자, 게임 잘 되는지 볼게요. 그분이 안 된다 그랬어. CD가, 렌즈가. 근데 내가 청소를 했잖아. 자, 즐겨볼까요?
자, 이렇게 됐죠? 자, 보면은 게임을 인식하면 여기 CD롬이라고 게임이 떠요. 이게 CD롬이 게임이에요. 그래서 옵션에서 게임 CD롬으로 가서 C 버튼을 누르면요. 아, 이것도 Victor 패드. 이것도 패드도 겁나 비싸. Victor 패드가. CD 딱 인식하면서 여기 보시면 액세스 딱 되죠. 껌뻑껌뻑 하죠. 껌뻑껌뻑 하죠. 자, 게임 겁나 잘 되죠. 이야, 존나 잘 돼. 야, 이거 꺼왔어요, 제가. 게임 테스트 해보려고. 겁나 잘 돼, 겁나 잘 돼. 자, 그분이 내가 봤을 땐 청소를 안 한 것 같아. 청소 안 했어. 청소 안 했어. 하면 되는데. <laughs> 야, 되잖아. 여기서도 사운드 또 걸었어요, 제가. 사운드 걸었어. 사운드 걸었어. 아우, 사운드 죽이죠. 사운드 걸었어, 또 내가. 이펙트로 걸었어. 야, 죽이죠, 사운드. 사운드 꺼볼게요. 이게 원래 사운드예요. 원래 이게 원래 사운드. 이게 게임 사운드 걸면 확 증폭하죠. 끝내주죠. 이제 이거 CD는 그때도 제가 리뷰했지만 CD로 이식된 건 요 캐릭터들 음성 있잖아요. 음성 다시 재녹음했어요. 골든엑스도 그렇고 이거 지금 베어너클도 그렇고요. 이거 지금 다시 해서 지금 우 이러죠. 원래 이렇지 않아요. 딱 이게 기계 소리 나거나 이렇거든요. 되게 듣기 싫게. 이것도 여자 목소리도 에이 이것도 바뀌었죠. 이거 원래 에이 에이 이러는데 기계음인데 이게 사람 음으로 약간 바뀌었어요. 내가 이거 에 재녹음한 겁니다. 이 CD 게임만 이래요. 겁나 잘 되죠. 예. 와, 아니 이렇게 잘 되는 걸, 와, 이거를 35만원에 샀으니 내가 완전 개득템한 거예요. 개득템. 솔직히 이거 살려면요 100만원은 줘야 됩니다. 최소. 이거 100만원에도 못 사요. 왜냐면 물건이 없어. 내가 1년 전인가 봤을 때가 100만원이었어. 100만원 되는 게 완전 존나 썩었는데. 근데 제 거 지금 이거는 상태도 준수해요. 이제 분해해서 청소만 할 거거든요. 깨끗하게 준수해. 패드도 정말 잘 되고, 와우, 렌즈도 내가 봤을 땐 상태가 이 정도면 좋아. 잘 읽어. 지금 복사 CD인데도 잘 읽잖아. 잘 돼. 예.
와, 게임 할맛 납니다. 야, 그래서 내가, 와, 내가 이게 이제 레트로 생활하면서 숙원을 진짜로 이뤘습니다. 와, 원더메가를 내가 드디어 샀어요. 진짜. 야, 진짜 맨날 막 100만원, 80만원 하길래 와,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도 안 샀거든요. 근데 와, 참. 와, 이거 낙찰하기 정말 잘한 것 같아. 와, 이거 낙찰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와, 이거 낙찰 하셔다가 포기하신 분들 존나 후회하시겠다. <laughs> 왜냐면 되는 거니까. 나는 내가 수리할 각오로 샀으니까. 예, 어느 정도 기본적인 수리를 하니까 내가. 근데 아니, 청소만 딱 했는데도 잘 되잖아. 까딱 없잖아. 렌즈 엄청 잘 되는데 뭐. 렌즈에 먼지가 많이 쌓여서 아마 구동을 안 했을 거예요. 예. 렌즈가 많이 쌓이면 구동이 안 되거든요. 이게 오랜만에 처음 하면 또. 이야, 죽입니다. 이거 그리고 지금 화면이 이게 지금 화질 되게 괜찮죠. 이게 S단자예요, S단자. 이게 또 원더메가가 조금 아쉬운 게 RGB를 지원을 안 해요. 그러니까 RGB를 지원하는 칩은 있는데 RGB 단자를 달아서 RGB 개조를 해야 됩니다. 이게 배선을 빼야 돼요. RGB를 하려면요. 근데 제가 S단자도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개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S단자로 써도 돼요. 왜냐면 16비트 게임기 같은 경우에는 S단자로 해도 화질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이거 이 정도면 화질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지금 이거. 나쁘지 않아. 마음에 들어. 그래서 뭐 나중에 제가 또 하다가 또 S단자, 아니, RGB 개조를 할 수도 있는데 웬만해서는 그냥 오리지널로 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또 상당히 좋아하는 게임기니까 지금 산 게임기 중에서 제가 제일 사고 싶었던 게임기고 제일 아끼는 게임기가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뭐 기분 너무 좋습니다. 예, 죽여요, 죽여. 35만원이 안 아깝다, 진짜. 왜냐면 이거 되잖아요? 이거 팔아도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6, 70만원은 받아요. 이거 6, 70만원? 내가 봤을 때 더 받아, 이거. 되면은 솔직히 100만원까지는 몰라도, 예, 100만원까지는 몰라도 7, 80만원은 그냥 넘어갑니다, 이거. 예, 이거. 예. 이렇게 하다가 리셋 버튼을 누르면요, 이제 다른 게임으로 또 할 수 있어요. 여기 좀 CD롬 없죠? 이제 떴죠? 이게 바로바로 뜬다는 걸 렌즈가 그만큼 싱싱하다는 거야. 싱싱해. 렌즈가 좋아요, 상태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씨, 너무 기분 좋다. 어쩜 좋니. 하여튼 기분이 좋았는지. 게임을 몇 개를.
그냥 CD가 어차피 재밌는 게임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일단 CD가 아무래도 좀 있었고 땡이 근데 확실히 있는데 이거를 아주 그냥 그 CD를 다 게임이랑 진짜 다 세가 멋있다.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게 대박이야. 이거 진짜 너무 편해. 진짜 너무 편해. 이번엔 또 다른 게임 하나 꿨거든요. 이것도 제가 엄청 좋아하는 게임인데, 예, 요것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야, 진짜 씨. 겁나 잘 되네. 어마어마하게 잘 되네. 자, 이것도 많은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유명한 세가 타이틀이죠.
이제 결승에는 정훈 선수가
어마어마한 타이틀입니다, 이것도.
이거는 예상이 안 상당히 이거는 처음으로 지금까지 대결을 하는 거고요. 정훈 선수도 참 편하게 다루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또 상대로 유리하긴 하지만 역시 또 쉬운 선수는 아니잖아요.
에이, 어디 있지? 내가 잘못 껐나? 게임을? 내가 게임을 잘못 껐니?
쉽게 쉽게 훌륭하게 뽑아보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마무리 선수가
내가 게임을 잘못 껐나? 잠깐만요. 게임을 잘못 껐나? 잘못 껐을 수도 있어. 어? 게임을 잘못 끄진 않은 것 같은데. 게임 잘 껐는데?
신예린 선수 진행한 것 같네요.
게임을 잘 껐는데?
김재 선수 후반에
게임을 좀 잘못 꾸면 이럴 수도 있어요. 롬이 좀 잘못되거나 뭐 그럴 수 있어. 예, 왜냐면 이게 제가 지금 꾼 거라서, 예, 약간 잘못 꺼진 걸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걸 빨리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잘못 꾼 걸 수도 있어.
다르려면 상대를 좀 조급하게 서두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정리를 해야겠네요.
이건 내가 잘못 껐나? 좀 잘못 끈 것 같아, 느낌이에요. 왜냐면 잘못 껐을 수도 있어.
그냥 눌러놓고
뭐가 잘못 껐나, 내가? 뭐 잘못 껐나?
게임기도 우리가 하게 더 한다고
잘못 껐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노가다를 집에서 그게
잘못 껐을 수도 있어. 내가 잘못 껐나 보다. 샤인포스 CD 껐거든요? 이건 잘 되잖아요, 봐봐. 그쵸? 예. 이게 아무래도 롬이 잘못됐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롬이 잘못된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면서
이거 다시 한번 꼽아야 되겠다. 어이씨. 아쉽네. 내가 잘못 껐나? 진짜? 왜 이러지? 뭐가 잘못 꺼졌나?
김기중은 진짜 유명한
야, 그래도 어쨌든 잘 되니까 다행이네. 그래서 렌즈를 제가 이제 사서
근데
좀 닦아줬거든요. 렌즈를 청소를 딱 해주니까 겁나 잘 되던.
실력적으로
네, 겁나 잘 돼요.
네, 부족한 면들이 명확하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렌즈에 때나 이런 게 엄청 많이 껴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 된단 말이에요, 처음엔 잘. 그래서 게임기, 특히 CD 게임기 사셔가지고요, 청소는 필수예요. 예, 되는 게임기 안 되는 건 줄 알고 이렇게 팔아버리잖아. 예, 팔아버리잖아. 솔직히. 예.
과거에 주는 과거에 주는
이거는 내가 아무래도 게임 잘못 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예, 게임을 잘못 꾼 것 같아요. 안 되는 건. 렌즈는 그래도 건강해요. 되게 건강합니다. 이건 내가 잘못 껐나 보다. 잘못 껐나 보다. 롬이 안 좋은가? 그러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롬이 안 좋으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세가 CD가 또 생각보다 되게 비싸요. 이게 세가 CD 타이틀들이 비싸. 또 예, 생각보다 비쌉니다. 예, 생각보다 많이 비싸. 이거 잘못 껐나 보다 진짜. 안 되네. 다시 한번 꺼볼게요. 이거는 다시 꺼보면 되고. 이거 잘 되는데.
잘 되잖아요, 나머지는.
개인
야, 하여튼 골든엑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나를
골든엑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골든엑스도 이것도 이제 음성 녹음을 다시 해가지고 겁나 잘 되잖아.
그
겁나 잘 돼.
궁금한 거
오케이. 와, 사운드 봐, 씨. 이게 이제 이것도 사운드를 다시 녹음했어요. 아우 그러죠. 원래 으아 으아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것도 바뀌어가지고 지금 아우 이러잖아요. 아우. 원래 아우가 아니었거든요. 야, 잘 됩니다. 잘 돼. 겁나 잘 돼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으 그러죠. 아, 으 그러는데 원래. <clears throat> 아우 아우. 근데 솔직히 이게 RGB를 지원 안 하게끔 해놓은 게 좀 아쉽긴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아쉽긴 해. 왜냐면 칩은 있어서 내가 개조하면 되는데, 아니 RGB도 되게 그냥 메가드라이브처럼 만들어주지. S단자랑 그 다음에 단자가 좀 AV 단자랑 S단자랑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뭐 무슨 단자인데, 어우 그건 구하기도 힘들고 그냥 S단자를 쓰던지 아니면 RGB 단자를 내가 달아야 돼요. 이거 개조를 내가 해야 됩니다. 예. 쓰다가 나중에 봐서 RGB로 개조할 수도 있습니다. 예.
교수님도 아쉬운 마음에 계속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야, 어쨌든 오늘 그래서 이렇게 원더메가를 구매해서 이렇게 득템기를 좀 이렇게 찍어서 공유를 해 봤고요. 게임기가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와, 솔직히 메가CD 게임이 이렇게 할 만한 게 많이 있지 않고, 게임 자체는 그렇게 솔직히 별로 이렇게 게임기가 메리트가 그렇게 있는 게임기는 아니에요. 메가CD가.
왜냐면 메가 CD 게임 자체가 재밌는 게 없어서 그래요. 워낙 흥행을 못했고 타이틀도 되게 적고요. 정말로 AA급 타이틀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대부분 B급, C급 타이틀이야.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별로 이렇게 안 살려고 하다가도 아, 좀 그래도 매력이 있잖아. 이게 매력이 있잖아. 그랬는데 이렇게 어쨌든 괜찮은 좋은 금액에 낙찰을 해서 아, 잘 돼서 완전히 진짜 너무 큰 득템을 했네요. 예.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원더메가, 세가의 원더메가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리고 게임 플레이도 하고 소개도 시켜드리는 영상 찍어 봤어요. 앞으로 사랑을 많이 듬뿍듬뿍 줄게요. 그래서 CD도 잘 꿔서 잘 되는 걸로 좀 비치 좀 하고, 나중에 봐서 뭐 원더메가 또 CD, 메가 CD죠. 메가 CD 게임도 구매할 수 있으면 정품으로 구매해서 제가 좋아하는 타이틀들은 좀 모아볼 수 있도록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간만에 영상 기분 좋게 찍고 마무리 인사 드리고요. 이제 제가 또 주말에는 저희 가족들하고 또 여행을 가게 돼서 영상이 못 올라갈 예정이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봐서 뭐 일요일 저녁에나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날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마 라이브는 그래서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고레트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원더메가 솔직히 되게 매력 있어요. 세가 빠라면 솔직히 이게 거의 최종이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요. 원더메가가 예, 최종 종착지예요, 제가 봤을 때는요. 예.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자랑 아닌 자랑 영상 올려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